많은 여자들이 꿈꾸는 남자가 있어. 특히나 성격적으로 너에게 다 맞춰주고 너가 투정 부려도 다 받아주고 널 잘 대해주고 너에게 항상 먼저 사과하고 싸움을 만들지 않는 그런 유니콘 같은 남자. 미안하지만 그런 남자 따윈 없다. 영화 그만 봐. 현실은 안 그래. 네가 만약에 남자친구가 생기잖아? 너는 무조건 그 남자랑 언젠간 99% 싸울 거야. 거금 5,000원 걸고 내 왼손 모가지도 걸 수 있어. 네가 누구고 어떤 일을 하는지 그리고 그가 어떤 사람인지 상관없이 결국 남자친구와 싸울 거야. 그리고 가끔은 싸움 때문에 정말 화가 나는 일도 있을 거야. 어차피 싸움은 피할 수가 없어. 중요한 건 어떻게 현명하게 싸울 것인가. 이게 중요한 거지. 자, 지금부터 네가 남자친구와 싸울 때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려줄게. 집중해서 봐. 가장 먼저 절대 남자친구에게 비굴하게 굴지 마. 만약 네가 잘못해서 사과한다고 할지라도 일을 너무 크게 만들지 마. 네가 생각하기에 큰 일이지만 남자의 입장에선 큰 일이 아닐 수도 있어. 그럼에도 네가 굉장히 비굴한 태도로 크게 사과한다면 남자 역시 그 일을 크게 바라볼 수 있어. 예를 들어 싸울 때 남자가 네 말을 듣지 않고 사과를 받아주지 않는 경우, 이때 대부분의 여자들은 남자친구가 사과를 받아줄 때까지 연락하고 기분을 풀어주려고 노력해. 하지만 두세 번 사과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남자친구가 사과를 받아주지 않는다면 그냥 좀 냅둬. 네가 바람을 핀 것이 아닌 이상 너무 비굴하게 남자친구를 대할 필요가 없어. 만약 남자친구가 계속해서 너의 사과를 받아주지 않고 연락도 하지 않아. 근데도 네가 계속해서 남자친구한테 사과를 하잖아? 그러면 걔는 그런 행동을 계속 할 거야. 계속 삐지고 관계 회복을 하려면 네가 노력해. 이런 식으로. 알겠어? 네가 해야 할 건 자기야, 너는 어린애가 아니고 나는 네 투정을 계속 들어주지 않을 거야 라는 걸 보여주는 거지. 그래야 남자가 그런 행동을 멈출 거야. 두 번째로 이야기할 건 존나 필수적인 건데 너의 감정을 통제해. 남자친구와 싸우면서 소리를 지르거나 너무 화를 낼 필요가 없어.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면 그때부터 더 큰 싸움이 시작될 거야. 그러다 보면 감정에 취해서 남자친구의 자존심을 상하게 하거나 욕을 할지도 몰라. 더 나아가면 과거에 있던 일들을 다시 끄집어내서 또 싸우겠지? 반대로 아무 말도 안 하거나 연락을 안 하는 것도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는 행동이야. 물론 사람마다 화를 식히는 방식은 다양해. 누구는 친구들을 만날 수도 있고, 누구는 대화를 통해서 해결할 수도 있고, 누구는 혼자만의 시간을 통해 해결할 수도 있어. 하지만 아무 말도 안 하거나 연락을 아예 안 하면 남자 입장에선 심술처럼 느껴질 수 있어. 네가 시간을 가지면서 화를 식히는 게 아니라 어린아이처럼 행동한다고 생각할 거야. 성숙한 성인이라면 원만한 대화를 통해서 충분히 합의점을 볼 수 있잖아? 만약 남자친구가 널 성숙한 여자가 아니고 어린 아새끼처럼 느낀다면 왜 걔가 널 만나겠어? 그리고 감정을 통제하지 못한다는 게 너가 을이라는 걸 증명하기도 하는 거야. 관계에서 갑인 경우엔 대부분 감정적으로 강하게 반응하지 않거든? 만약에 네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면서 화를 삭히는 타입이면 남자친구랑 연애 초반이나 좋은 분위기일 때 미리 이야기를 해두는 게 좋아.
자기야, 나는 화가 날 때 나만의 시간이 좀 필요한 편이야. 그래서 만약에 혹시나 우리가 싸우게 되면 내가 너와 소통하기 싫다는 게 아니고 조금 화를 식힐 필요가 있는 사람이라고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그래야 싸우고 나서 연락이 없어도 남자친구가 너를 오해하는 일이 발생하지 않아. 네가 감정적으로 행동한다고 생각되면 남자는 잘잘못을 떠나 존중받지 못한다는 느낌을 받게 돼. 그럼 널 떠나게 될 거야. 알겠지? 세 번째로 이야기할 건 싸울 때 네가 무엇을 하냐는 거야. 이거 존나 쉬운 건데 그냥 앉아서 남자친구의 눈을 쳐다보고 관찰해. 남자가 어떤 것을 표현하고 있는지 살펴봐. 남자의 감정을 살펴보고 남자가 얼마나 화가 났는지에 대해서 한번 잘 지켜봐. 이게 바로 네가 싸울 때 해야 될 일이야. 남자친구는 싸울 때 네가 소리를 지르거나 화를 내는 걸 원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남자를 쳐다보면서 나는 그냥 네가 네 감정을 표출하는 것에 끝날 때까지 여기서 기다리고 있을게 라는 태도로 가만히 있어. 이렇게 남자친구가 자기 감정을 표출하는 것을 다 끝냈다면 끝난 거야. 그런데 만약에 남자친구가 네가 받아들일 수 없는 일을 한다고 해보자. 예를 들어서 욕을 하면서 화를 낸다? 그러면 너는 남자에게 확실하게
자기야, 그렇게 하면 안 돼. 내가 지금 너를 존중해주고 있는 것만큼 너도 나를 존중해.
라고 이야기를 해야 해. 남자가 뭔가 잘못된 행동을 한다고 하면 네가 그 잘못된 행동에 대한 벌을 줘야 돼. 벌을 안 주고 그냥 넘어가잖아? 그럼 남자친구는 그런 행동을 반복적으로 존나 할 거야. 너가 참는 행동이 남자친구에겐 잘못된 행동을 반복할 수 있게 허락하는 거야. 알겠어? 만약 네가 정말 정말 최악으로 나쁜 일을 했다고 해보자. 배운 대로 비굴하게 굴지 않고 감정을 통제해서 제대로 사과를 했어. 그래도 남자친구와 싸움이 지속된다면 이때는 남자친구의 의견을 물어보는 거야. 남자의 의견을 듣고 그 의견을 통해서 뭔가를 깨닫고 고치면 돼. 예를 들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네 기분을 나쁘게 만들지 않을까? 왜 그렇게 기분이 나쁜지 나한테 설명해줄래? 나는 지금 우리의 관계가 너무 좋고 오해 때문에 우리의 관계를 망가뜨리고 싶지 않아. 나는 너에게 최선을 다해주고 싶고 솔직한 대화를 하고 싶어. 그러니까 네가 어떤 기분을 느끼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줘. 그래야 내가 앞으로 어떻게 올바르게 행동해야 할지에 대해서 알 수 있을 것 같아.
라는 식으로 말하면 돼. 어렵지 않지? 네 번째로 이야기할 건 절대 도중에 말을 끊지 마. 남자는 네 말을 듣지 않거나 무시하는 게 아니야. 네가 남자친구의 말을 끝까지 듣는다면 남자도 네가 말할 때 말이 끝나기까지 기다려줄 거야. 만약에 너의 말을 들어주지 않는다? 그러면 대화를 하지 말고 이렇게 말해.
자기야, 자꾸 대화를 끊는데 내 얘기를 끝까지 듣지 않으면 너랑 더 이상 얘기하지 않을 거야.
그리고 그가 너의 말을 끝까지 듣는다는 약속을 받을 때까지 침묵을 지켜. 꼭 침묵해야 해. 그래야 남자친구가 너의 말을 끝까지 듣기 시작할 거야. 다섯 번째로, 너가 남자친구와 화해를 하고 나면 그와 최고의 잠자리를 가져. 네가 그와 큰 싸움을 하고 나면 그의 감정은 아마 정점으로 올라가 있을 거야. 그렇기 때문에 싸움을 하고 나서 화해를 한다면 더욱더 성적으로 강렬한 잠자리를 할 수 있어. 남자친구의 쌓여있던 감정이 잠자리를 통해서 표출이 되는 거야. 잠자리를 하면서 서로의 감정을 더욱더 잘 느끼고 표출할 수 있을 거야. 마지막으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먼저 사과하는 건 절대 지는 게 아니야. 멋진 여자들은 먼저 사과하는 것에 인색하지 않아. 오히려 잘못했으면 사과를 하고 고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매력있고 성숙한 여자의 모습이지. 절대 먼저 사과한다고 남자친구가 널 만만하게 보거나 우습게 생각하지 않아. 오히려 너의 자존심을 지키려고 사과하지 않는 모습이 이별을 앞당길 수도 있어. 먼저 사과하는 행동은 나는 너를 존중하고 있어 를 보여주는 거야. 그리고 서로 존중할수록 멋진 연애를 오래 이어갈 수 있는 거고. 알겠지? 그럼 언니 이만 간다. 바이.
Got me upside down, spinning around you. I wanna taste the Clouds, dance with the moon. I take a trip around your body. Boy, I love the way you got me. Starry eyed, got me starry eyed.